ULTY에 1년 전에 1억 원을 투자했을 경우 1년간 실제 월 평균 배당 수익률 5.8%를 적용하면 원금 1억 원을 제외한 순이익 10억 원 달성까지 4년 1개월이 소요됩니다. 2024년 8월 환율 1396원 기준으로 약 6.10달러에 11,743주를 매수한 상황입니다. 배당금은 전액 재투자하며 미국 원천 징수 15%, 국내 종합소득세, 재투자 시 매매 수수료, 그리고 ETF 연 0.18% 수수료까지 모두 반영해 복리 효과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1년 기준 주당 배당금은 약 7.824달러이며 총 배당금은 약 91,900달러, 한화로 약 1억 2,800만 원 수준입니다. 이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계산할 때 국내 종합소득세는 구간세율 35%와 누진공제 1,490만 원을 적용하면 지방소득세를 포함해 약 3,300만 원대의 종합소득세가 산출됩니다. 미국 원천징수세는 배당금이 지급될 때 선차감되므로 투자자가 국내에서 신고하는 종합소득세 과세 표준에는 이미 미국 세금 공제 후 금액이 반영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월 평균 5.8% 배당 수익률을 복리로 적용한 시뮬레이션 결과 49개월 내에 원금 이외의 순수익 10억 원 달성이 가능하나 단기적으로는 배당 공시 변동, 환율 리스크가 존재하며 중장기적으로는 AI와 옵션 프리미엄 환경이 우호적일 때 복리 성장 가속화가 예상됩니다. 환율 변화, 배당 안정성, 세금 정책 변화 등 리스크와 변수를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하실 때는 이러한 변수를 신중히 고려하시고 장기 복리 효과를 중심으로 전략을 세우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투자자산운용사의 미국 주식시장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공 투자에 함께하시기 바랍니다.